AP투자연구소입니다. 십일월 팔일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대 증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영 점 사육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요. 전일 미국 증시의 상승에 이어 국내 증시 또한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는 전일까지 트럼프 당선에 대한 충격 매물들이 일부 출회되기도 했었는데 해당 매물들을 소화하며 동시에 미국의 에프오엠씨가 증시의 호재로 다가왔고 외국인의 기관의 투자 심리가 긍정적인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는 지난달까지 삼 개월 연속으로 국내 상장 주식을 순매도했다고 하는데요. 지난달에는 사조 삼천팔백팔십억 원어치를 순매도했고 이번 달에는 수, 수급 심리가 조금 돌아올 수 있을지 여부가 중요한 한 달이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전인대 마지막 날이라고 합니다. 최근 중국은 지디피 목표 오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더욱 불거지며 많은 투자자들이 회의론을 느꼈었는데 이에 따라서 회의 마지막 날임에 따른 경기 부양책이 어떻게 발표될 것인지 여부가 중요한 시점이겠습니다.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가 상장 후 오늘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외국인 기관은 계속해서 연속적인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 개인은 연속적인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칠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인데 상장 후 이어지는 흐름을 계속해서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흐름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관련주, 양자암호 관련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세인 테마로는 조선 관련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